반갑습니다. 권영민인문학연구소 권영민 소장입니다. 인공지능 시대는 인문학이 경쟁력입니다. 삶은 충분히 깊고 두터워야 한다. 만약 물이 충분히 깊고 두껍게 쌓이지 않는다면 큰 배를 띄울 수 있는 힘이 없을 것이다. 한 잔의 물을 대청마루의 작은 홈에 붓는다면 풀잎 하나를 띄워서 배로 삼을 수 있겠지만 잔 하나를 띄우려고 한다면 그대로 땅바닥에 붙어버릴 것이다. 이는 물이 얕고 배는 너무 큰 까닭이다. 장자 소요유편. 인생은 충분히 깊고 두터워야 합니다. 이는 마치 물이 충분히 깊고 두껍게 쌓이지 않으면 큰 배를 띄울 힘이 없는 것과 같습니다. 중년이라는 삶의 단계에서 이는 더욱 중요한 주제가 됩니다. 과거의 경험과 성취, 그리고 현재의 의미 있는 순간들이 충분한 깊이와 두께를 가지지 않으면 중년은 더 큰 흐름과 목표를 이루는 데 어려움을 겪을 것입니다. 첫째로 충분한 깊이와 두께는 내면의 풍요로움과 성장을 의미합니다. 중년에는 지난 세월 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충분히 깊게 자리하고 있어야 합니다. 과거의 실수와 성공, 무엇보다도 그로부터 얻은 깊은 교훈들이 중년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충분한 내적 자산을 갖춘 중년은 새로운 도전에 더욱 담력을 갖고 나설 수 있습니다. 둘째로 충분한 깊이와 두께는 인간관계와의 깊은 연결을 의미합니다. 가족, 친구, 동료와의 깊은 관계가 중년의 삶에 큰 의미를 부여합니다. 물이 충분하지 않고 두껍게 쌓이지 않으면 큰 배를 띄울 수 없듯이 충분한 관계의 깊이가 없다면 중년은 외로움과 고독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삶의 진정한 풍요로움은 풍성한 인간관계에서 비롯됩니다. 셋째로 충분한 깊이와 두께는 목표와 의미 있는 가치를 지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중년은 자신의 삶이 얼마나 의미 있는지를 깊게 고찰하고 그에 따른 목표를 설정하는 시간입니다. 무엇이 자신에게 진정한 만족감과 성취감을 가져다 주는지를 깊이 이해하고 그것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목표와 가치를 가지고 있는 중년은 삶의 방향을 뚜렷하게 설정하고 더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충분한 깊이와 두께는 삶의 여러 측면에서 탄력성을 가지게 됩니다. 물이 깊고 두껍게 쌓여 있으면 배가 물에 띄워질 때 더욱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중년은 삶의 변화와 도전에 대한 대비책을 갖추어야 합니다. 충분한 강인함과 유연성을 가지고 있으면 중년의 생활은 더욱 안정되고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삶은 충분히 깊고 두터워야 합니다. 중년에 있어서 이는 과거의 경험과 지혜, 인간관계의 깊이, 목표와 가치의 설정, 그리고 탄력성을 의미합니다. 충분한 깊이와 두께를 갖춘 중년은 삶의 큰 배를 띄워 더 큰 흐름과 목표를 향해 안정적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장자에게 배우는 인생 해법 3가지. 첫째, 내면의 깊이를 향한 탐험과 성장. 본문에서 언급된 물이 충분히 깊고 두껍게 쌓이지 않으면 큰 배를 띄울 수 없다는 비유는 중년이 내면의 깊이를 탐험하고 성장하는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중년은 삶의 경험을 통해 자신의 내면을 더 깊이 이해하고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을 통해 삶에 두텁고 깊이 묻혀있는 가치를 찾아가야 합니다. 둘째, 인간관계의 깊이와 소중함. 본문에서 한 잔의 물을 대청마루의 작은 홈에 붓는 것과 큰 배를 띄우는 것을 비교함으로써 인간관계의 깊이와 소중함을 강조합니다. 중년은 가족, 친구, 동료와의 연결을 더욱 중시하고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서로에게 지지와 이해를 제공하며 깊은 연결을 통해 풍요로운 인간관계를 유지해야 합니다. 셋째, 목표와 가치에 따른 의미 있는 삶의 이해. 본문에서 물이 얕고 배가 크기 때문에 잔 하나를 띄우기 어렵다는 표현은 목표와 가치에 근거한 의미 있는 삶을 추구해야 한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중년은 자신의 가치관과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향해 힘차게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표를 통해 삶의 깊이와 의미를 부여하며 풍요로운 중년 시기를 보내야 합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본 강의는 강의 현장에서 경험한 내용을 중심으로 구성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 강의로 돌아오겠습니다.